In a small town where the river flows slow, there's a sadness in the wind that starts to blow.
안녕하세요. 업무 자동 RPA 매크로 오토픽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내용인데요. 일단은 이 스크립트는 뭐냐면 사용자 이름, 그러니까 우리가 뭐 회원가입할 때 이름을 입력을 하잖아요. 그 사용자 이름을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스크립트입니다. 이게 내용이 복잡한 건 아니고요. 간단하긴 한데 요즘에는 뭐 포털이나 아니면 뭐 네이버 카페나 이런 특정 커뮤니티에 요 스크립트를 사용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회원 가입을 할 때 핸드폰 번호나 아니면 이메일로 뭔가 인증 처리를 하기 때문에 이런 가상으로 만들어진 이름을 사용하기에는 약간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거를 좀 잘 이용을 하면 랜덤하게 어떤 그 닉네임이라든가 아니면 아이디 요런 거 만들 때 좀 응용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스크립트 구조는 여기 first name, middle name, last name 이렇게 변수 3개가 있고 여기에 랜덤하게 하나씩 넣어줄 건데, 우리나라 이름 같은 경우는 이제 두 자, 외자니까 두 성하고 외자 이름까지 해서 두 자리에서 보통 이제 네 자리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여기에서는 두 자리 이름만 사용, 아니 뭐야, 세 자리 이름만 사용하는 걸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만약에 뭐 네 자리나 두 자리 이름도 쓰고 싶다고 하면 여기 middle name 쪽에 스페이스 하나 채워서 없애고 그 두 개 나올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랜덤 텍스트 기능을 쓸 건데요. 여기에 보시면 최대 조합 수가 1입니다. 그리고 최소도 1이고요. 그리고 조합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성을 여기에 이렇게 넣어 놨는데 우리나라 성씨가 다 넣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존재를 합니다. 뭐 제갈이나 뭐 여러 가지 성이 있다고 하면 두 글자가 돼야 된다고 하면 요거를 char split이 아니라 line split으로 하고 요거를 전부 다 라인으로 나눠줘야 돼요. 그렇게 좀 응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middle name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last name도 이렇게 해주는데, 요게 그냥 무턱대고 어떤 단어를 넣은 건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많이 사용되는 일반적으로 그런 이름들을 좀 추출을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 참고하시면 좀 더 자연스럽게 이름을 만들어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리고 얘네들 보시면 결과값 만들어진 애를 변수에 각각 last, middle, 뭐 first name에 이렇게 결과값을 다 저장을 해주고, 문자열 연결을 통해서 여기 값을 이렇게 first name, middle name, last name 이런 식으로 해주면 여기 결과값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요거를 한번 실행을 하고 여기 결과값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하면 네, 여기 지금 최민진이라고 이름이 만들어졌네요. 네, 임하원, 박주서 뭐 이런 식으로, 임도후 이런 식으로 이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거고요. 좀 더 복잡하게 만들 수도 있는데 요 정도 조합만 해도 워낙 많은 경우의 수가 나오기 때문에 중복되지 않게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댓글을 좀 미리 만들어 놓으면 좋은데, 어떤 특정 댓글들을 이제 엑셀에 정리를 하면 좋은데, 이런 것들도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룰들이 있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그 내용을 가지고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n a small town where the river flows slow, there's a sadness in the wind that starts to blow. I thought our love was as solid as a stone, but now you're gone and I'm here all alone. We used to walk hand in hand down that country road, talking about the future, watching our love unfold. But like a summer storm, you just up and disappeared, leaving me drowning in this river full of tears. You were my everything, my heart and soul, but now I'm left with an empty hole. I never thought.